특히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반발로 국내 방산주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대표적인 대장주로 흐름을 만들기도 했죠. 이외에도 로봇 관련 테마와도 엮여 있어 그 상승폭이 남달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콩나무 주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입니다. 바로 케이씨코트렐이죠. 케이씨코트렐은 할 이야기가 좀 있는데요. 아무래도 최근 사, 오월 사이 탄소 배출권 관련 이슈들이 나오면서 케이씨코트렐도 관련주로 흐름을 만들어내면서 다시 본격적인 흐름을 만들 것이다 라는 의견이 나왔고요. 사월 이십사일에 상한가를 만들기도 했죠. 자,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미 이천사십 년까지 화력발전소 온실가스 배출 제로 목표 추진. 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조 바이든 행정부는 이천사십 년까지 발전소 온실가스 배출을 제로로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제안을 발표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탄소 절감 비용 상승에 따른 전기료 인상 가능성과 공화당의 반대 등을 뚫을지가 관건이다. 여론도 그다지 호의적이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 그 다음 탄소 배출 스타트업 아웃. 이공오공 탄소 중립 위해 미 브이씨 뭉쳤다. 이제는 스타트업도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 미국과 유럽 벤처캐피탈들이 신규 투자 기업을 심사하는 단계에서 이에스지 요소를 반영하는 것은 물론 이미 투자한 회사도 탄소 배출을 줄이도록 지원하기로 나섰기 때문이다. 대다수의 브이씨가 투자한 회사의 지속가능한 성장을 위해 후속 투자를 하는 것을 감안하면 스타트업의 이에스지 경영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다는 분석이 나온다. 이외에도 지속적으로 이슈가 나오면서 사천 원 위로 흐름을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매물 흡수하는 흐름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해당 흐름이 이어지는 가운데 강력한 호재가 나온 만큼 추가 상승도 당연히 나올 것이라 모두가 예상을 했고요. 관련주들도 큰 상승폭을 만들기도 했는데 그러던 중에 청천벽력 같은 공시가 나오면서 모든 호재를 무시하는 엄청난 하락을 만들었죠. 그 바로 유상증자 공시였습니다. 기사 볼게요. 케이씨코트렐 뉴인텍 하한가. 재테크와 투자, 부동산 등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큰 시대다. 특히 증권시장에서는 등락폭이 큰 종목과 상한가와 하한가 종목 등 상황에 따라 울고 웃는 투자자들이 비일비재하다. 본지에서는 시간외 Y를 통해 당일 정규장 마감 이후 시간외 단일가 매매에서 강세와 약세를 기록했던 종목과 그 이유, 평가에 대해 살펴봤다.
일 일 시간 외에서는 케이씨코트렐 뉴인텍이 하한가를 기록했다. 케이씨코트렐 뉴인텍은 시간 외에서 종가 대비 각각 구 점 구사 퍼센트 내린 이천구백사십오 원, 구 점 팔오 퍼센트 빠진 이천삼백팔십 원 하한가를 나타냈다. 케이씨코트렐과 뉴인텍의 하한가는 각각 약 삼백오십억 원, 삼백오십일억 원 규모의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는 공시로 인해 강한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풀이된다. 어, 해당 공시가 장 마감 이후에 시간 외 거래 중에 나오면서 케이씨코트렐이 시간 외에 하한가를 만들었고 다음날 갭하락으로 이어지면서 현재까지도 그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좋은 이슈에도 불구하고 주주들의 뒤통수를 치는 기습 공시가 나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고민 상담을 뭐 남겨주고 계시고 있죠. 어떻게 하나요? 대응 방법은 있나요? 수익 구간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등등 여러 사연들과 함께 상담 문의를 주셨는데요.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씨코트렐이 탄소 배출 관련 테마에 속해 있으면서 관련 기술을 충분히 인정받고 있으나 회사 자체의 주주를 생각하지 않는 행위가 지금과 같은 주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유상증자 일정이 완료되고 물량 소화가 되기 전까지는 최소 이, 삼 개월 혹은 길게 일 년 단위로 조정을 끌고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인데요. 또 거기다가 백광산업의 이백억 횡령으로 마감 전 급락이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기사 한번 보고 갈게요. 트랩펑 만드는 백광산업, 이백억 횡령 의혹, 검 압수수색. 검찰이 기초화학 전문 기업 백광산업을 둘러싼 대주주의 횡령 혐의를 포착해 강제수사에 착수했다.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는 십삼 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업무상 횡령 등의 혐의로 백광산업 본점과 지점, 관계사, 임직원 주거지 등 열여 곳을 압수수색했다. 금융감독원은 지난해 칠월 백광산업에 백억 원대의 횡령 혐의와 허위공시 혐의가 있는 것으로 의심된다며 검찰에 수사 참고 자료를 넘겼다. 당시 금융위원회 증권선물위원회는 백광산업에 대해 회사의 최대주주 대여금을 특수관계회사 대여금으로 허위 계상했다며 또 자산과 부채를 줄이는 등 특수관계자 거래 주석을 허위로 기재했다고 설명했다. 또한 감사인에게 허위 채권, 채무 상계약정서를 제출하는 등 외부 감사를 방해한 것으로 지적됐다. 자료를 넘겨받은 검찰은 자금 추적 끝에 김성훈 전 백광산업 대표가 장부 조작 등을 통해 총 이백억 원가량 규모의 횡령 등 혐의를 포착했다고 한다. 김 전 대표는 검찰 수사 등 탓에 올 삼월 대표 자리에서 물러났다. 현재 백광산업은 장영수 대표 체제다. 어, 그리고 금양 관련 이슈도 한번 확인해주면 좋겠는데요. 기사 한번 보고 갈게요. 금양, 공매도 거래량 십오만 건가량 증가. 공매거래 대금 백사십팔억 규모. 금양 공매도 거래량이 전 거래일보다 십오만 삼천육백삼십이 건 증가했다. 지난 십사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금양 공매도 거래량은 이십사만 육천구십오 건으로 나타났다. 이날 금양 주가는 전 거래일 대비 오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한 오만 팔천육백 원에 장을 마감했다.
금양 공매도는 지난 십이일 이십이만 구천구백육 건의 거래량을 보였으나 지난 십삼일 구만 이천사백육십삼 건으로 감소했다. 하지만 지난 십사일 이십사만 육천구십오 건으로 증가했다. 지난 십사일 금양 공매도 거래대금은 백사십팔억 사천오백칠만 천원이다. 공매도는 특정 종목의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되면 해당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식을 빌려 매도 주문을 내는 투자 전략이다. 주로 초단기 매매 차익을 노리는 데 사용되는 기법이다. 사실상 이런 종목들에 당장에 연연하면서 얽매여 있기보다는 과감한 비중 정리를 통해 조금 더 효율적인 매매로 빠르게 손실을 만회하는 방법이 정답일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이 있는데요. 조금만 자랑하고 갈게요. 자, 루닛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오십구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죠. 자, 그 다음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사십 퍼센트 수익이죠. 브이원텍인데요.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해드려서 십구 퍼센트 수익입니다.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죠. 자, 그 다음 레이저셀인데요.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연락 주셨던 분들은 제가 또 세세하게 설명드려서 매수해가지고 사십일 퍼센트 수익 보신 거예요. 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여러분? 왜 연락 주셔야 되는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프로텍입니다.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제가 세세하게 설명을 드려서 매수하신 결과 삼십오 퍼센트 수익이에요, 여러분. 자, 이렇게 적어도 이십 퍼센트는 생각을 하고 접근하는 종목들이 좋은 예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이런 종목들은 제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꾸준히 늘 언급해드려왔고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들은 제가 자세히 타점까지 잡아드렸던 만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케이씨코트렐의 손실은 충분히 만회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히 업로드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여기 위에 상단 핸드폰 번호 통해서 인증까지만 해주시면은 단기에 적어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거뜬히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종목들로 제가 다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케이씨코트렐이 가진 기술력은 충분히 인정받을 만하나 지금까지 회사가 해왔던 유상증자 이력들을 생각해 본다면 적어도 이, 삼 개월 조정은 계속 될 거고요. 심하면 일 년 단위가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깔끔하게 비중 줄여가면서 좋은 종목으로 손실을 만회하는 게 정말 좋은 답이 될 것이라는 거고요.
물론 뭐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난 아직 놓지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시면은 그에 맞게 체계적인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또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외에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제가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면 되겠죠. 또 특히 내 계좌의 캐시코트를 이외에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종목들 뿐이다. 이러신 분들은 꼭 연락 주셔야겠죠? 그러면 제가 소정의 자료와 함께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 빈말이 아니라는 점은 직접 연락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볼게요. 제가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자, 그럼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색도 또 봐야겠죠? 기사 먼저 볼게요. 윤, 북정찰합동 드론사령부 창설. 스텔스 무인기 연내 생산을. 윤석열 대통령은 사일 감시, 정찰과 전자전 등 다목적 임무를 수행하는 합동 드론 부대를 창설하라고 이종성 국방부 장관에게 지시했다고 김은혜 대통령실 홍보수석이 전했다. 윤 대통령은 또 탐지가 어려운 소형 드론을 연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하고 스텔스 무인기를 연내 생산할 수 있도록 개발에 박차를 가하라고 했다. 이 장관은 이날 오전 김승겸 합동참모의장과 함께 지난달 이십육일 북한 소형 무인기 도발과 관련 후속 조치 계획을 윤 대통령에게 보고했다. 김 홍보수석은 윤 대통령이 북한의 도발에 대한 비례적 수준을 넘는 압도적 대응 능력을 대한민국 국군에 주문했다고 말했다. 자, 그 다음 러, 한국의 우크라 무기 제공, 적대행위로 간주, 재차 경고, 대통령실 노코멘트. 러시아 외무부가 한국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제공을 반 러시아 적대행위로 간주하겠다며 재차 경고했다. 이십이일 러시아 스푸트니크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 외무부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 가능성을 시사한 전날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에 대해 우크라이나에 대한 어떠한 무기 제공도 반 러시아 적대 행위로 간주하겠다고 밝혔다. 외무부는 또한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제공할 경우 한반도 주변 상황에 대한 러시아의 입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양국 관계에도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것이라고 강조했다. 방한 젤렌스카 박진 면담, 지뢰 제거 장비 필요성 논의. 박진 외교부 장관이 십칠일 한국을 방문한 우크라이나 대통령 부인 올레나 젤렌스카 여사를 면담하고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지원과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방안 등을 논의했다.
젤렌스카 여사는 한국 정부의 우크라이나에 대한 연대, 지지 및 인도적 지원에 사의를 표하고 전쟁으로 어려움에 처한 우크라이나에 대한 인도적 지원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인도적 지원에 대한 한국 정부의 관심과 협조를 요청하고 특히 전장에서의 긴급한 인도적 지원을 위해 구급 후송 차량, 장갑 구급차 등 장비 지원을 희망했다고 요-, 외교부는 전했다. 엄지척 K방산, 고속성장의 궤도 올라탔다. 지난해 수주잔액 백조 원 시대를 연 국내 방위산업체의 고속성장이 올해도 계속될 전망이다. 올해 정부 추산 K방산의 수출액은 이백억 달러로 이 년 연속 사상 최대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K방산에 잇따른 수주 잭팟의 기업들의 실적이 큰 폭으로 뛰고 있다. 폴란드 수출이 본격화하면서 국내 오 대 방산기업의 합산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두 배 이상 늘어 이조 원 시대를 코앞에 뒀다. 자, 여러분 어떤 섹터인지 감이 좀 오시나요? 바로 방산 부문입니다. 방산은 크게 기술 개발을 통한 무기 수출과 전쟁과 같은 시장 악재에 따른 헤지주 두 가지로 주된 흐름을 나타내곤 하는데요. 대부분의 이슈가 이 두 가지에 엮어져 있고 그 외 각각의 기업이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따라 드론, 우주항공산업, 그리고 로봇 등으로 분류되기도 하죠. 이는 무기 개발이 총과 같은 단순 화력 장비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미사일, 전차, 군용 로봇 등 복합 무기로 연결되고 이런 분야가 확장되어 위 다른 사업으로도 이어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높은 기술력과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한 방산산업이 곧 국방력으로 연결되기에 정부 차원의 지원도 큰 편이죠. 그렇기에 정부 정책에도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 테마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예전엔 방산 테마 같은 경우엔 헤지주로 주된 역할을 하면서 흐름을 만들었으나 몇 년 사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및 여러 신기술 개발을 통해 수출 소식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헤지주로의 비중보단 사업 모멘텀으로 꾸준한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즉, 단순 헤지 테마를 벗어나 본격적인 성장 모멘텀을 강하게 어필하려는 만큼 알짜배기 종목들을 골라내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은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는 것이라는 점, 지금 내용이 너무 아쉽고 추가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퍼스텍입니다. 간단하게 또 내용 봐야겠죠. 퍼스텍은 후성그룹 계열의 방위산업 전문업체로 항공우주, 유도무기, 지상무기, 해상수중무기, 그리고 자동소화장치, 그리고 무인화 등 다양한 분야의 방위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항공우주 분야에서 고등훈련기 티 오십 양산 사업에 참여했고 나로호 사업에도 참여해 자세 제어 시스템 납품을 하고 있는 전형적인 방산기업입니다. 관련 이슈들도 좀 보자면은 보잉이 엄지척한 퍼스텍, 이젠 무인기다. 대한민국 방위산업 기업의 경쟁력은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퍼스텍은 지난 이 년간 미국 보잉이 시행한 품질평가에서 최상위인 골드 등급을 받았습니다. 십삼 일 경기 성남 분당사무소에서 만난 손경석 퍼스텍 대표의 목소리에는 자신감이 가득했다. 미국 항공기 제조 및 방산업체 보잉의 품질평가는 매년 협력업체를 대상으로 진행된다. 다섯 개 등급으로 나뉘는데 국내 방산 대기업이 실버 등급을 획득한 데 비해 퍼스텍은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높은 골드 등급을 받았다. 유가증권 시장 상장사인 퍼스텍은 보잉과 벨이 개발한 틸트로터 수송기 오스프리의 와이어 하니스를 공급하고 있다. 와이어 하니스는 무인기에서 각각의 전자장치 간 전원과 신호를 전달하는 배선장치다. 우리 몸의 혈관과 같은 기능을 한다. 자, 그 다음 퍼스텍, 미국서 기술력 극찬, 수주잔고 일조 규모 수주확보 소식에 강세. 퍼스텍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미국 항공기 제조 및 방산업체 보잉의 품질평가에서 가장 높은 골드 등급을 받는 데 이어 수주 잔액도 일조 원으로 팔 년치 일감이 쌓였다는 소식에 주가가 강세다. 십사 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퍼스텍은 전일 대비 삼백이십오 원 오른 삼천사백십 원에 거래되고 있다. 자, 그 다음 퍼스텍, 윤 우크라 신속 지원 소식에 강세. 퍼스텍은 윤석열 대통령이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겠다고 하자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십이 일 마켓포인트에 따르면 오전 아홉 시 십육 분 퍼스텍은 전 거래일 대비 육 점 오영 퍼센트 오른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 앞서 윤 대통령은 일본 히로시마에서 열린 주요 일곱 개국 정상회의를 계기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만나 한국 정부는 앞으로도 국제사회와 긴밀한 협력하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외교적, 경제적, 인도적 지원을 포함해 우크라이나가 필요하는 지원을 제공해 나갈 것이라고 강조했다. 자, 보다시피 퍼스텍은 대표적인 방산주로 거의 대부분의 흐름을 헤지주로 역할을 많이 했던 기업인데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 반발로 국내 방산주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대표적인 대장주로 흐름을 만들기도 했죠. 이외에도 로봇 관련 테마도 엮여 있어 그 상승폭이 남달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후 올해 초까지 조정을 받아오다가 올해 들어 국내 방산기업들의 수주, 공시와 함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재주목받기 시작하면서 흐름을 강하게 다시 만들어내고 있는 중이죠.
즉, 현재 퍼스텍이 만들어가는 주가 흐름과 이슈들을 감안해 본다면 추세 상승을 이어가는 구간에서 만들어내는 일종의 지지 구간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기에 무리한 진입이나 추가적인 분석 없이 진입하게 되면은 제대로 된 수익 구간을 가져가기 어려운 종목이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물론 최근 시장에 나오는 시장 악재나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관련 이슈를 생각해 본다면 충분히 단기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어쨌거나 퍼스텍의 경우 충분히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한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 피, 아씨. 어쨌거나 퍼스텍의 경우 충분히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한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만큼 우선 조정 구간 제대로 노려보면 딱이겠죠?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바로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또 더구나 기존 구독자분들과 미리 보내주신 분들이 너무 섭섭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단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그리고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 제가 추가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자고요. 그리고 또 난 너무 많은 종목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바로 연락 주셔야죠. 제가 세세하게 대응 방법까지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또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구독 이벤트 통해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거 콩나물 주식이었습니다.